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편리하고 자연스러운 가시번 집게핀으로 스타일을 쉽게 살릴 수 있습니다. 머리숱 고민을 덜어주며 다양한 헤어스타일에 잘 어울려 만족감을 줍니다. 재구매 의사도 높아요. 4위입니다. 블루씨티 하이 가시번 까치번 헤어 집게핀으로 스타일링이 간편해져서 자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. 다양한 색상과 자연스러운 연출로 머리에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. 정말 추천해요. 3위입니다. 자연스러운 스타일링이 가능한 펀하니 가시번 집게핀. 편리하고 탄탄해 사용하기 좋으며 누구에게나 잘 어울립니다. 머리를 간편하게 멋내고 싶다면 추천해요. 2위입니다. 봄별 가시번 집게핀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고정력으로 머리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. 다양한 색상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1위입니다. 펀하니 가시번 집게핀은 자연스럽고 편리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짧은 머리와 긴 머리 모두 잘 어울리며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마음에 듭니다. 재구매 의사도 높네요.